인스타그램에서 육아 묵상으로 큰 사랑을 받은 작가 미스테이커의 에세이 너를 보며 하나님을 생각해가 발간됐습니다. 모든 일을 하나님을 연관해서 생각하는 것이 주특기라고 자신을 소개하는 작가의 따뜻한 글과 그림이 담긴 마음과 이야기들을 주영희 기자가 전합니다.
부모가 되고 보니까 그 하나님 아버지만 그래서 조금은 더 알게 되는 것 같아요. 아기를 제가 이렇게 사랑스러운 눈으로 보고 있을 때면은 아, 하나님도 나를 이렇게 사랑의 눈빛으로 지금 바라봐 주고 계시겠구나 생각이 들기도 하고,
남편 손에 들린 커피 한 잔을 봐도 자신을 따라하는 딸을 봐도 윤재희 작가는 삶 곳곳에 스며있는 일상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들여다봅니다. 그냥 흘려보내기 아까운 깊은 깨달음들은 고이 간직돼 묵상을 거쳐 단편의 글과 일러스트로 탄생했습니다. SNS상에 차곡차곡 쌓인 묵상 글과 그림들은 많은 독자들의 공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순간순간 주시는 은혜들이 있는데요. 이걸 다른 사람들하고 함께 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만약에 누구 단 한 분이라도 제 이야기를 들으시고서 하나님의 마음을 더 알게 되는 분이 계시다고 하면은 그럼 이건 그럴 만한 가치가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이렇게 주신 작은 달란트로 그림을 그리고 또 글을 써서 인터넷에 올리기 시작했던 게 이번에 책으로 엮어져서 나오게 되었어요.
윤 작가는 자신을 실수가 많은 사람이라고 생각해 필명을 미스테이커로 지은 만큼 꾸며내지 않은 일상의 진솔한 이야기들을 담아 소통해왔습니다. 실수 가운데에서도 언제나 하나님을 찾고 좋은 메시지를 받는 것처럼 얻는 게 하나씩은 있었으면 하는 바람을 담아 미스와 테이커를 띄어쓰기도 합니다. 따뜻한 위로와 공감 가득한 윤 작가의 인스타그램은 많은 사랑을 받아 팔로워가 2만여 명에 육박합니다.
약간 생활 밀착형 묵상이어서 그런 것 같아요. 크고 특별한 간증들은 없거든요. 오히려 내가 이미 겪었거나 앞으로 겪을 만한 일들이어가지고 그렇게 소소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오히려 더 공감을 많이 얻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단순한 그림이지만 어떻게 해야 조금 더 잘 바르게 전할 수 있을까 많은 고민과 생각, 기도가 동반됩니다.
받은 메시지는 있는데 그래가지고 표현하기까지는 또 묵상을 한 일주일 정도 하죠. 표현하는 그림은 되게 그림체는 간결한데 그리기가 쉽지는 않아요. <laughs> 계속 기도하면서 여쭤보는 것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기도로 하나님께 물으며 제작된 작품은 최근 예스24 등이 선정한 종교 부문 베스트셀러 목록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제가 한 거라고는 그때그때 그 받은 은혜들 놓치지 않고 기록한 거 그거밖에 없거든요. 근데 이렇게 큰 칭찬을 해주시니까 너무 놀라운 거예요. 아, 하나님은 이 일을 맡기실 때에 그 일만 맡기시는 게 아니라 그 일을 할 수 있는 능력, 힘 같이 주시고 그렇게 다 도와주시고 난 다음에 칭찬까지 해주시는구나.
이게 너무 감동이었어요.
위로를 받는 사람이 단 한 명이라도 있다면 그 일을 해야 하겠다는 생각에 작업은 계속됐습니다.
육아를 하고 나서부터는 그림을 그릴 시간이 없어요. 근데 계속 주시는 메시지들이 있으니까 저하고 똑같은 상황에 계신 분들 분명히 계실 텐데 보시고 힘을 얻으실 수도 있을 텐데 누군가 한 분이라도 계시다면 그건 내가 해야 되지 않을까.
윤 작가는 사람들이 일상 모든 곳에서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살아갔으면 한다는 바람을 전했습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는 시간만이 아니라 정말 일상적인 순간들 있잖아요. 뭐 밥을 먹고 차를 마시고 또 길을 걷고 이렇게 일상적인 순간들까지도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붙들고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 사실만 우리가 확실히 안다면 힘든 순간들이 오더라도 하나님하고 함께 하나님의 손 꼭 잡고 그 시간들을 나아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기쁜 일에 그림으로 계속 동참해 나가는 것이 자신의 소망이라고 밝혔습니다.
어디 가면 제 소개를 저는 예수님 그림을 그리는 엄마입니다 라고 하는데요. 나중에는 예수님 그림을 그리는 할머니입니다 라고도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책을 통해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생각날 수 있길 바란다고도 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상황을 하나님께서 주신 아이디어로 표현만 했을 뿐이거든요. 책을 읽으시면서 비록 이 작디 작은 사람이 쓴 책이지만 그 속에서 살아서 역사하시는 그 크디 크신 하나님이 생각나신다면 저는 더 바랄 게 없을 것 같아요.
CGN투데이 주영입니다.